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짜장면, 그 짜장면의 숨겨진 이야기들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함께 짜장면의 세계로 빠져볼까요? 여러분, 짜장면 정말 매력적인 음식이죠. 달콤 짭짤한 춘장의 풍미, 쫄깃한 면발, 그리고 다양한 고명까지. 이 완벽한 조화, 과연 무엇으로 만들어질까요? 짜장면의 핵심 재료는 바로 춘장입니다. 춘장은 밀가루, 콩, 그리고 캐러멜 등으로 만들어지는데 이 춘장을 볶는 과정에서 짜장면 특유의 맛이 탄생합니다. 돼지고기, 양파, 감자 등 다양한 채소와 함께 볶아지면서 더욱 풍성한 맛을 내죠. 면은 어떤가요? 밀가루, 물, 소금으로 만들어지는 면은 쫄깃한 식감을 위해 탄산수소나트륨, 즉 소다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맛있게 먹는 짜장면, 건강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첫째, 짜장면 한 그릇의 칼로리는 700에서 900kcal에 달하며 짜장 소스를 만들 때 많은 양의 기름을 사용합니다. 이러한 고지방 섭취는 비만, 심장병, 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 짜장면은 나트륨 함량이 높아 하루 권장량을 쉽게 초과할 수 있습니다. 나트륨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압을 상승시켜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및 신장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 영양 불균형. 대부분의 짜장면은 정제된 밀가루로 만들어져 식이섬유나 비타민, 미네랄 같은 필수 영양소가 부족합니다. 반면 탄수화물과 포화지방 함량이 높아 영양 불균형을 초래합니다. 넷째, 혈당 변화. 정제된 밀가루면은 체내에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킵니다. 이로 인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고 혈당이 다시 급격하게 떨어지는 혈당 스파이크 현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이는 두통, 졸음, 무기력증 등을 유발합니다. 다섯째, 소화불량. 짜장면은 기름과 밀가루로 만들어져 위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장내 가스, 복통, 설사 등 소화불량 증상을 일으킬 수 있으며 밀가루의 글루텐 성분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째, 화학조미료, MSG 민감성. 일부 짜장면에는 화학조미료 MSG가 함유되어 있으며 특정 사람들은 MSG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두통, 짜증, 불안, 불면증 등의 신경학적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짜장면의 원료와 첨가물, 그리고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맛있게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을 생각하며 즐기는 것이 더욱 중요하겠죠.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